네, 2025 제5회 인천 UNI 트롯 가요제 지금까지 본선 무대를 모두 마쳤습니다. 지금 이제 앞에 무대 출연자분들이 다 올라오셨는데 누가 과연 상을 받으시고 또 대상은 어느 분이 받으실지. 자, 대상에는 200만 원의 상금이 주어집니다. 그리고 신곡까지 드릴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응원 많이 해주셔서 또 여기에서 오늘 시상을 하시는 분들이 앞으로 노래를 좋아하는 가수로서도 활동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의 많은 응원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우리 심사위원님의 공정한 심사에 의해서 한 분 한 분 선정이 되셨습니다. 또 한 분 한 분 시상을 할 때마다 큰 박수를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특별상 4팀부터 발표를 해드리겠습니다. 특별상 4팀 각 한 분씩에는 10만 원의 상금이 수여되겠습니다. 자, 특별상 첫 번째 수상자입니다. 시상은 우리 이종용 고문님께서 앞으로 나오셔서 준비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특별상 수상자 참가번호 37번 해변의 여인을 부른 김영섭 님입니다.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네 분 다 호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로 참가번호 38번 연정을 부르신 김종욱님. 자, 이어서 참가번호 14번 알다가도 모를 세상 전주천님. 자, 마지막으로 한 분 18번 추억의 소약을 부른 김동원님 앞으로 나오시기 바랍니다. 야, 이렇게 해서 총 4팀. 네. 어디 가셨나요? 네. 네네, 올라오시고 계십니다. 자, 오늘 특별상 4팀에게는 각 10만 원의 상금이 주어지겠습니다. 자, 오늘 시상에는 이종용 고문님께서 시상을 해주시겠습니다. 자, 먼저 시상부터 하겠습니다. 한 번씩. 네, 상장, 네, 김영섭님 앞으로 나오시기 바랍니다. 성명 김영섭, 기아는 제5회 전국 UNI 기획 트로트 가요제에서 두서와 같은 성적을 거두었으므로 이에 상장을 수여합니다. 2025년 9월 7일 UNI 기획단장 유주상. 네, 상금 10만원과 사진 촬영해드리겠습니다. 네, 이어서 김종욱님 앞으로 나오시기 바랍니다. 상장 김종욱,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자, 다시 한번 축하의 박수 주시기 바랍니다. 자, 세 번째로 전주천님 앞으로 나오시기 바랍니다. 자, 상장 성명 전주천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김동원님 앞으로 나오시기 바랍니다. 특별상 네 팀 중에 마지막 상장 김동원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자, 네 분께 상금 10만 원이 수여되겠습니다. 자, 단체 기념사진 찍겠습니다. 네, 앞에 카메라를 향해서 빵긋 웃어주시고 또 상장 다 펴서 보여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을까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어서 자, 여러분들한테 가장 인기를 많이 받으신 분한테 드리는 인기상 두 팀을 발표해 드리겠습니다. 시상에는 박보원 고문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자, 인기상에는 상장과 트로피, 상금 각 20만 원씩이 수여되겠습니다. 첫 번째 인기상 수상자는 31번 한량가를 부르신 김태현님. 자, 두 번째로 참가번호 44번 나에게 애인이 있다면 백진님 앞으로 나오시기 바랍니다. 트로피, 네. 김태현님, 네, 앞으로 나오셔서 받으셨어요. 상장 김태현, 기아는 제5회 전국 UNI 기획 전국 트로트 가요제에서 두서와 같은 성적을 거두었으므로 이에 상장을 수여합니다. 2025년 9월 7일 인천 UNI 기획단장 유주상. 네, 기념사진 촬영하겠습니다. 상장 앞에 펴주실까요? 네, 앞으로 카메라에 볼 수 있게 트로피하고 상장하고 앞으로 보이시게. 자, 꽃다발 준비하시는 분들은 미리미리 좀 준비해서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인기상 두 분에게는 상장과 트로피 각 20만 원씩 상금이 수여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이어서 장려상 시상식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장려상은 두 팀입니다. 자, 오늘의 시상은 박보원 고문님께서 다시 한번 해주시겠습니다. 자, 첫 번째 장려상에 수상하실 분은 참가번호 13번 립스틱 짙게 바르고를 부르신 김문현님. 자, 두 번째 장려상에 받으실 분은 참가번호 34번 미운산의 송영아님. 자, 상장 장려상 김문효님 앞으로 나오시기 바랍니다. 김문효. 기아는 제5회 전국 트로트 가요제에서 두서와 같은 성적을 거두었으므로 이에 상장을 수여합니다. 2025년 9월 7일 인천 UNI 기획단장 유지상. 네, 다시 한번 큰 박수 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송영아님. 네. 자, 장려상에는 두 분의 각각 20만 원씩이 수여되고 상장과 트로피. 네, 장려상을 받으신 김문효님, 송영아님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기념사진 촬영 갖도록 하겠습니다. 가운데로 오시죠. 조금 가운데로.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자, 이어서 동상 수상자를 발표하겠습니다. 동상 두 팀에게는 상장과 트로피 그리고 상금이 좀 올라갔습니다. 상금 30만 원씩을 드리겠습니다. 자, 시상에는 UNI 기획의 차익정 회장님께서 준비해 주시겠습니다. 제5회 인천 UNI 기획 전국 트로트 가요제 첫 번째 동상 수상자는 참가번호 27번입니다. 녹아내리네를 부른 최경영님. 자, 두 번째 수상자는 동상 수상자 참가번호 6번 살아야 할 이유 오병희님.
자, 동상 두 분. 네. 상장 동상 최경영 기아는 제5회 인천 UNI 기획 전국 트로트 가요제에서 두서와 같은 성적을 거두었으므로 이에 상장을 수여합니다. 2025년 9월 7일 인천 UNI 기획 단장 유주상 축하드립니다. 네, 상장과 트로피 상금 30만 원이 주어지겠습니다. 네, 이어서 오병인님 상장 동상 오병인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상장과 트로피 상금 30만 원이 수여되겠습니다. 예, 다음은 은상입니다. 은상부터는 이제 한 분입니다. 은상 한 분. 네, 은상 수상자에게는 상장과 트로피 그리고 상금이 50만 원으로 올라갑니다. 자, 우리 오늘 치열하게 경쟁을 해주신 우리 본선에 올라오신 모든 분들이 좋은 결과를 받으면 좋겠지만은 그래도 자, 은상 한 분을 차지하신 분은 참가번호 46번 당신이어서 이용님. 상장 은상 2호 기아는 제5회 인천 UNI 기획 전국 트로트 가요제에서 두서와 같은 성적을 거두었으므로 이에 상장을 수여합니다. 2025년 9월 7일 인천 UNI 기획 단장 유주상 축하드립니다. 자, 상금 50만 원과 상장 트로피가 수여되겠습니다. 자, 앞에 꽃다발 받으시고요. 2025년 전국 트로트 가요제 이렇게 수상자들이 한 분 한 분 발표될 때마다 큰 응원의 박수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이제 금상과 대상이 남았습니다. 금상은 한 분입니다. 오늘 무대에서 빛나는 금상의 무대를 해주신 분입니다. 저도 사회를 보면서 이분도 분명히 시상을 받겠구나, 수상을 하겠구나 했는데 역시 잘 불러주셨습니다. 금상의 수상자는 참가번호, 시상자는 우리 유기상 단장님. 네네. 네. 자, 참가번호 금상입니다. 트로피와 상금 70만 원이 주어지겠습니다. 참가번호 9번입니다. 황은자님, 목포행 완행열차.
자, 상장 금상 황은자, 기아는 제5회 인천 UNI 기획 전국 트로트 가요제에서 두서와 같은 성적을 거두었으므로 이에 상장을 수여합니다. 2025년 9월 7일 인천 UNI 기획 단장 유주상 축하드립니다. 트로피와 상금 70만 원이 수여되겠습니다. 아, 누구죠? 남편이신가요? 네네. 끝까지 자리를 함께 해주신 보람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자, 계속해서 우리 단장님께서 시상을 해주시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제 대상 한 분만 남겨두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대상이 누가 받으실지 짐작은 하셨을까요? 아, 그래요? 글쎄요, 제가 보기에는 뭐 많은 분들이 대상 후보감이었기 때문에 어떤 분이 대상을 받든지 손색이 없습니다. 오늘 대상의 수상을 받으실 분은 상금 200만 원과 트로피와 상장이 수여되겠습니다. 자, 누구누구 할까요? 뭐, 또. 자, 발표를 해드리겠습니다. 가장 영예로운 제5회 인천 UNI 기획 전국 트로트 가요제 대상입니다. 참가번호 41번 보랏빛 엽서 정헌수 씨. 네, 상장 대상 정헌수, 기아는 제5회 인천 UNI 기획 전국 트로트 가요제에서 두서와 같은 성적을 거두었으므로 이에 상장을 수여합니다. 2025년 9월 7일 인천 UNI 기획단장 유주상. 네, 영예의 대상에게는 상장과 트로피 그리고 상금 200만 원이 시상됐습니다. 여러분들 뜨거운 격려의 박수 그리고 환영의 박수 다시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잠시 후에 대상을 받으신 분한테는 자, 수상 소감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헌수 씨 잠시만, 네네, 수상 소감 한번 듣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어디에서 오셨습니까?
저는 인천 미추홀구 용현동에서 왔습니다.
아, 그래요? 앞으로 우리 UNI 기획에 또 입단하셔가지고 좋은 결과를 앞으로 유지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정말.
네, 자, 수상 소감 좀 말씀해 주시죠.
아, 이렇게 뭐지? 진짜 실력자분들이 너무 많이 참가하셨는데요. 이렇게 또 좋은 상을 이렇게 받게 될 수 있어서 정말 너무 감사드리고 이런 자리 만들어주신 이제 UNI 여기 가족 여러분들께 너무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자, 그러면 우리 대상 앵콜곡도 들어봐야 되겠죠? 네. 네.
보랏빛 엽서에 실려온 향기는 당신의 눈물인가, 이별의 맘인가, 한숨 속에 묻힌 사연 지워보려 해도 떠나버린 당신 마음 붙잡을 수 없네. 오늘도 가버린 당신의 생각에 눈물로 내려가 얼룩진 일기장에 다시 못 볼 그대 모습 기다리는 사연.
오늘도 가버린 당신의 생각에 눈물로써 내려가 얼룩진 일기장에 다시 못 올 그대 모습 기다리는 사연. 오늘도 가버린 당신의 생각에 눈물로써 내려가 얼룩진 일기장에 다시 못 올 그대 모습 기다리는 사연 다시 못 올 그대 모습 기다리는 사연. 감사합니다.
네, 대상 받은 김헌수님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